안녕하십니까, 세다용접기입니다. 자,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은 드디어 출시가 된 제품인데 미그 200 MDP라는 제품. 정말 문의가 많이 왔어요. 논가스 용접기에 절단까지 되는 게 없냐, 정말 문의가 많이 왔는데 드디어 출시를 하게 되어서 영상을 찍게 되었고, 먼저 기본 전원을 켜고 한번 앞에 소개해 드릴게요. 기본적으로 요 모드가 먼저 미그, 이게 논가스죠. 그 다음에 아크, 그 다음에 절단, 그리고 요 옆에 거는 눌렀을 때 논가스에서 용접봉을 장착을 하잖아요. 해놓고 인칭 기능 눌렀을 때 모다가 계속 돌면서 처음에 용접봉 뺄 때 사용하는 기능이고, 사이즈도 아주 컴팩트한 사이즈, 그리고 온도 조절, 전압 조절이죠. 전압 조절이고, 밑에 보면은 논가스 토치 연결하는 부분이 있고, 아크 earth, 아크 홀더, 밑에 다 써 있어요. 논가스 earth. 그다음에 여기는 플라즈마 절단 토치, 앞에도 카바식으로 보호캡이 달려 있고요. 그다음에 스위치 연결하는 거 있고, 먼저 기본적으로 논가스 먼저 한번 제가 용접 한번 해볼게요. 자, 이번에 논가스 먼저 용접을 해볼 건데, 어차피 요즘에 뭐 논가스 많이 사용하시고 뭐 궁금하신 분들 많이 계시잖아요. 논가스 용접이야 뭐 다 거기서 거기라고 볼 수가 있고, 일단은 미그로 이제 설정을 하고요. 용접봉은 쭉 장착을 라인에 장착해 놨고, 앞에 누르면 용접이 나오겠죠. 용접봉이 쭉 나오고, 아까 말했다시피 인칭, 이 토치 길이가 3m인데 여기까지 나오기까지 이제 이 인칭을 누르면 더 빨리 나와요, 용접봉이. 처음에 용접봉 낄 때만 이제 사용하는 거고, 나중에 할 때는 뭐 이만큼을 뭐 자른 분도 계시고, 아니면 여기서 이걸 제끼고 다시 뒤로 감아서, 뒤로 감으면은 줄어들죠. 이렇게 줄어들었죠. 이렇게 사용하시면 계시고, 이거는 다양하게 사용하시면 되니까, 먼저 일단 용접을 한번 해볼게요.
용접은 이런 식으로, 지금은 너무 이게 치수가 얇아요. 얇으니까 이제 구멍이 나고, 여기서 좀 앞에 전류를 좀 줄이면은 또 얇은 것도 가능하겠죠. 지금도 좀 센 감이 좀 줄여볼게요. 그러니까 얇은 거 할 때는 더 이 온도를, 전류를 더 약하게, 두꺼운 거 할 때는 더 세게 해서 위에 거 요런 식으로 구멍이 안 났죠? 자, 요런 식으로 하면 되고, 이 영상의 주는 플라즈마 절단이기 때문에, 자, 다음 뭐 아크는 마지막에 하고 절단으로 한번 다시 한번 가볼게요. 자, 이번엔 플라즈마 절단을 해볼 거예요. 절단은 MIG 아크 절단 표시에 불이 들어가야 되고, 그 다음에 토치를 연결하는데 보호 캡을 반대로 연결하고 돌려주시면 체결이 됐고요. 그 다음에 지금 논가스 여기 스위치를 빼고 이 플라즈마 스위치를 연결하고, 그 다음에 어스는 동일해요. 오른쪽에. 그 다음에 이제 보면은 뒤에 에어 게이지가 있을 거예요. 게이지에서 콤프레셔를 연결하시면 되고, 압은 한 4에서 5 정도 사이, 그 정도 연결하면 되고, 자, 절단 먼저 한번 해볼게요. 기본적으로 아까 용접했던 거 얇은 거 먼저 하고, 그 다음에 두꺼운 철판 6T 정도 되는 거를 절단 한번 해볼게요. 6T 깔끔하게 절단이 됐고, 다시 한번 6T도 빠른 속도로 나가죠. 다음에는 좀 더 두꺼운 거 절단 한번 해볼게요. 자, 이번에 좀 더 두꺼운 거 10T 철판, 10T 철판 한번 절단해 볼게요.
자, 깔끔하게 절단된 거 보이시죠? 알루미늄도 다 가능하고, 네. 그래서 일단은 지금 논가스에 아크 절단까지 있는 거. 자, 그리고 다음은 아크 간단하게 한번 찍어 볼게요. 자, 이번엔 아크 용접을 해볼게요. 아크는 절단해서 이제 아크로 일반 전기 용접이죠. 전기 용접 같은 경우는 용접 홀더가 오른쪽, 어스가 왼쪽이고 밑에 다 써 있어요. 기본적으로 아크는 뭐 간단하니까 지금은 용접봉은 3.2예요. 근데 120밖에 놓지 않았어요. 예를 들어 출력을 더 올리면은 더 세지겠죠. 더 세지고 뭐 3.28까지 풀로 용접이 가능한 그런 출력을 가지고 있고, 그 다음에 여기서 또 많이 물어보시는 게 이제 스텐은 어떻게 되냐. 이거는 뭐 논가스 전용이기 때문에 가스가 들어가지 않잖아요. 그래서 스텐 같은 경우는 그냥 아크 모드에 놓고 요 스텐 용접봉은 그냥 철물점에 낱개로 팔아요. 낱개로 팔기 때문에 그걸로 해서 스텐 용접하면은 스텐도 충분히 용접이 가능하다는 거. 네, 그렇게 말씀드리고, 마지막에 영상을 다 보게 되었는데, 지금 한 대의 기계로 논가스, 아크 절단, 플라즈마 절단까지, 그러니까 용접과 아크 용접과 뭐 절단까지 다 할 수 있는 그런 기계고, 아직 현재는 국내에 출시된 게 없는데 저희가 가장 빠르게 출시했다는 거에 고마하고, 추후에 더 세부적인 그 영상을 다시 한번 찍고, 자, 오늘 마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